안녕하세요. 임광자의 인체여행입니다. 아, 지난 사월 삼십일에 망막 박리와 황반천공에 대한 수술을 광주 안과에 가서 했는데요. 오늘 사 주가 지나서 했는데 어, 대성공이에요. 어, 방, 망막 박리된 것이 바로 맥락막에 아주 잘 붙어 있었어요. 아, 그래서 저기 한데, 그런데 어, 그 눈에다가 어, 수술할 때 가스하고 물 넣었다고 그랬거든요. 그랬는데 그것이요, 지금 어, 가스는 다 없어진 것 같은데 가스도 아직은 조금 남았나요? 그 아래쪽에 시야의 아래쪽에 동그란 게 있는데 그게 매일같이 작아지거든요. 그것 때문에 이중으로 보여요. 위에 거는 밖에 보이고 밑에 건 좀 흐리고. 아, 그래 가지고 그것이 다 없어질 때까지는 그냥 어, 소화가, 소화의 복습을 끝내려고 그래요. 어, 그게 이제 시간이 가면 다 없어진다니까. 그러면 바로 눈의 어, 아, 저기 전체 구조에 대해서는 지난번에도 이야기를 했지요. 아, 몇 번, 두 번에 걸쳐 얘기했으니까 여기가 황반이고 여기 망막이고 여기 맥락막, 까만 거 맥락막이거든요. 여기 이렇게 붙어 있어야 정상이거든요. 근데 나는 어느 저 사월 말쯤, 아, 말도 조금 안 돼서 한 이십 일쯤인가요? 어, 며칠 됐죠. 그때 갑자기 아침에 일어나갖고 자꾸 글씨가 안 보여요. 오른쪽 눈은 어, 근시로 백내장 수술을 했거든요. 아, 그런데 아, 제가 고도근시였거든요. 고도근시인 사람이나 백내장 수술을 한 후에는 저같이 이런 경우가 생긴대요. 근데 이렇게 까맣게 보였어요. 시야가 가운데가. 그래서 여기 안과에 갔더니 어, 여기에 망막에 구멍 뚫린 거래요. 그래서 급하게 광주에 있는 안과를 소개시키더라고요. 그래서 그날로 바로 갔죠. 안과에 가서. 왜냐하면 겁나잖아요. 아, 그래서 거기에 가서 수술을 했더니 어, 이제 지금은 자, 잘 보이는데요. 어, 저기에서 요렇게 생겼어요. 거기 사진을 찍은 거 보면은 어, 여기에서 맥락막인데 맥락막에서 망막이 떨어져 나와 가지고 어, 여기에 그게 여기에 항방 가운데 시야의 한가운데가 이렇게 까맣게 보였거든요. 구멍이 뚫리고 이게 이렇게 쳐들어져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분리되면서 여기가 쭉 늘어나니까 구멍이 뚫려버린 거예요. 그래서 어, 오늘 사 주가 지났잖아요. 오월 이십팔일. 그래서 이제 수술한 안과에 가서 검사를 했거든요. 근데 그 검사 결과 맥락막에 아주 잘 붙어 있어요. 끝나게 속에 맥락막에. 그런데 어, 제 눈은 오른쪽은 멀리 보는 거거든요. 어, 백내장 수술 때 그렇게 했어요. 양쪽 다 했을 때 오른쪽은 근시로 하고요. 그래서 오른쪽 눈은 글씨가 제 신문이나 책을 잘 보았고, 그 다음에 왼쪽으로는 이제 멀리 보는 거, 아주 가까운 건 잘 안 보이거든요. 어, 그렇게 했는데 오늘은 대성공이에요. 수술을. 그 사진을 보니까 이렇게 쫙 저기 하고 황반이고 천공이고 없이 다 요, 그러니까 위에 있던 것이 쭉 내려온 거죠. 내려와 가지고 바로 어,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그래서 수술이 대성공이라 괜찮은데, 원래 눈 수술할 때 가스하고 물하고 넣었다고 그랬던가요? 근데 위에는 이제 자, 저기인데 어, 눈 이렇게 시야의 아래쪽에 둥그란 게 뭐가 보여요. 이렇게 조금 어둡게. 아, 근데 그거는 날마다 줄어들어요, 크기가. 근데 이제 이거는 점점점 없어진다 그래요. 근데 이것이 있는 한은 보는 게 불편해요. 아, 그래서 이것이 다 없어질 때까지는 어, 하던 어, 소아의 복습을 끝내려고 그래요. 아무튼 수술은 성공이었어요. 아주 딱 붙어갖고 잘 있고 이렇게 황반 천공이고 뭐고 다 없어지고 쫙 됐어요. 그래서 그리고 앞으로는 그전보다는 더 밝게 보일 거래요. 더 밝게 보이는데 문제는 어, 왼쪽 눈은 좋은데 어, 오른쪽 눈은 시신경이 덜 좋대요. 그래서 아마 정기적인 검진을 받을 생각이에요. 만약에 옛날에도 정기적인 검진을 받았다면 이런 경우가 여기가 조금 되기 전에 얼른 저기 했으면 더 쉽게 나섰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냥 모르고 두었죠. 그 시신경이 나쁘다 소리는 들었었는데 백내장 수술할 때. 그래서 앞으로는 정기적인 검진을 해 가지고 오른쪽 눈이 잘 써먹게 하고, 제가 책 보거나 인터넷 글씨 쓰고 막 그럴 때 아, 좀 혹사를 많이 했거든요. 에, 그런데 앞으로는 눈 혹사를 덜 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아무튼 반가운 소식으로 어, 망막박리와 황반천공이 싹 없어지고 아주 밑으로 가라앉으면서 성공했다는 거. 어, 그동안에 어, 안과 선생님한테 제가 매번 오늘 그동안에 고마웠다고, 만약에 그대로 두었으면 장님이 돼요, 옛날 같았으면. 근데 요즘에는 가스요법으로 이거를 이렇게 밀어붙이는 작용을 하고 엎드려서 생활하는 게 굉장히 힘들었는데 이제는 엎드리지 않아도 되니까 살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그냥 수없이 인사를 하고 나왔어요. 할 수 없, 저 너무너무 고마워서요. 정말 너무너무 고마워서 어, 지금은 어, 잘 보이고 이제 조금 며칠 있으면 요것도 이제 시야에서 나머지 그 아래쪽에 있는 거 동그란 거 그게 물방울인지 뭔지 아무튼 그게 점점점 없어진다고 그러니까 그때 기다리면 돼요. 아무튼 축하해 주세요. 성공했어요, 수술. 어, 감사합니다.